안녕하세요. 각골의 덕천입니다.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건 장수 사과송입니다. 장수 사과, 농약 사과, 오리지널 농약 사과, 구독성 농약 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아, 이 통이 우리 전남, 전남 벌쟁이님께서 금방 주고 가신 벌통입니다. 그리고 이 통도 우리 전남 벌쟁이님께서 게상 두 통을 아, 그 먼 곳에서 여기 군산까지 오셔서 주고 가셨습니다. 소중한 걸 주고 가셨는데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네요. 아, <clears throat> 지금 이 대박 벌통에 단상에 일자로 깔아야 됩니다. 깔고 그리고 그 단상에서 벌을 키워서 이 층으로 올라 붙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아, 전남 화순에서 우리 벌쟁이님께서 주고 가신 벌통에 벌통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도착하시자마자 제가 아, 바로 대박 벌통으로 집어넣었고요. 현재 벌 상태는 이렇습니다. 소비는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소비는 열네 개가 들어와 있고요. 아, 이게 지금 일반, 일반 이 벌통에 개상에 있는 벌을 모두 지금 이 안에 아, 도착하자마자 넣어 놓은 상태입니다. 저 왕대도, 왕대도 지금 달아냈고요. 근데 굳이 왕대를 필, 뗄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대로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벌량은 현재 이 정도 되고요. 이 상태에서 어, 더 키운다? 키운다?
조금 더 키워야 되겠죠. 올라붙기는 했으나 좀 더 키울 겁니다. 그리고 합봉을 쳐줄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보시는 건 고체 사료입니다. 어, 고체 사료는 우리 전남 화순의 벌쟁이님께서 어, 올해, 올해 고체 사료를 이용해서 벌을 키우셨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또 고체 사료에 대해서 또 굉장히 귀한 정보를 주고 가셨습니다. 자, 요놈들은 아, 전남 담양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조금 약간 싸늘하겠죠. 춥겠죠. 요 통도, 그래서 지금 벌통 뒤에서 보면 맨 왼쪽 통이 하나 생겼죠. 그리고 중간에 이빨 빠진 거죠. 그 자리에 지금 안치를 시킨 거고요. 요것도 우리 전남 화순의 전남 화순의 벌쟁이님께서 주고 가신 벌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어, 고체 사료를 어, 먹이고 계시고요. 벌량은 이렇게 현재 되어 있습니다. 올라붙기 시작하죠. 자, 이게 대박벌통의 단상입니다. 단상에 벌이 단상에 차지하고 이 단상에서 태어나면서 위로 올라붙습니다. 요걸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근데 제 벌통은 현재 이렇지 않죠. 이 벌이 얼마나 좋은가는 제 벌통을 보면 바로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아, 그 먼 거리에서 오셔가지고 이렇게 귀한 벌을 주고 가셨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빨리 회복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가셨고요. 현재 이거는 제 벌통이죠. 제가 지금 기르고 있는 벌통입니다. 화순의 벌과, 아, 화순이 아무래도 좀 따뜻하죠? 그러니까 저, 제 벌보다 빠르겠죠? 자, 보시면 반이 없습니다. 왜냐면 따뜻해야 되기 때문에 단상에서 키워서 이 층으로 끌어올리는 중이죠. 네, 어림 택도 없죠. 그래서 반쪽의 사분의 일의 벌입니다. 현재 제 벌은. 자, 보시면 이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 벌이 우리 담, 어, 전남 화순 벌쟁이님께서 가져온 벌이 얼마나 귀한 건지를 이걸 보면 알 수가 있죠. 여기서 단상에서, 단상에서 키워서 끌어올릴 겁니다. 끌어올리고 이 끌어올린 상태에서 이 벌을 단상으로 끌어내려서 평준화를 시킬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계상은, 계상은 이제 다른, 어, 납벌, 다른 통, 지금 현재 일반 벌통에서 지원을 해서 계상을 채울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하, 이렇게 차 반대편에도 붙었습니다. 장수 사과의 고독성 농약 살포로 피난 중인 벌들. 요놈 도망가니라고 땀을 뻐질뻐질 흘리고 있죠. 이렇게 도망이라도 다니면 살아날 건데 이놈들은 도망갈 줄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이놈들을 데리고 나오는 거죠. 장수 사과의 고독성 농약 불법 살포로 벌이 저승을 간 겁니다. 천사가 됐다는 얘기죠. 이, 이 프랭카드는 협찬받았습니다. 자, 어젯밤에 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내검을 했습니다. 내검을 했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돌이 올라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세력이 밀려 나왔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이, 이것도 돌이 올라갔습니다. 근데 입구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단상인데 돌 올라갔죠. 여기도 돌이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도 돌이 올라갔죠. 이것도 대박벌통이죠. 여기는 없고 없고 여기도 올라갔습니다. 입구에 없죠. 자, 여기도 돌이 올라갔고요. 입구에 벌, 입구에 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도 단상인데 입구에 벌 보시고요. 여기는 대박벌통인데 돌 올라갔죠. 입구에 벌 보시고요. 자, 똑같죠?
돌이 올라갔긴 했으나 별반 차이가 없죠, 입구가. 자, 여기서 조금 틀려지네요. 자, 여기도 돌이 올라갔는데 입구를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도 돌이 올라갔는데 입구를 보시고요. 자, 마찬가지죠. 어젯밤에 올려놓은 돌입니다. 그러면 올려놨으면 올려놓은 이유가 있겠죠. 제가 여러분께 입구를 잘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야네들이 이렇게 모여 있을, 있을 이유가 현재는 없죠. 자, 여기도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올라갔죠. 여기도 돌 올라갔죠. 여기도 돌 올라갔죠. 근데 보시면 현재 입구가 이렇습니다. 이렇고 이렇고 이렇습니다. 자, 입구 잘 보셨죠? 두 통만 두 통만 여러분하고 함께 보겠습니다. 자, 이 통에 입구에 벌이 굉장히 많습니다. 스타트 하면서 제가 여러분께 입구를 잘 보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현재 여러분이 보신 대박벌통 중에 입구에 다량의 벌이 뭉쳐있는 벌통입니다. 이제 비닐 제거하겠죠? 그 앞에 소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잘 보셨죠? 벌은 모르겠습니다. 이제 벌 키우는 사람들마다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근데 저는 벌은 함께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이 금방 보신, 보신 벌통입니다. 다음 조치기를 뭘 해야 될지. 자, 그리고 똑같이 돌은 올라갔지만 입구가 이렇습니다. 자, 똑같이 돌을 올라갔다는 건 어젯밤에 그만큼 벌이 나왔다는 얘기죠. 그러면 날씨가 따뜻해서 갑자기 더워서 그렇죠? 자, 입구 보십시오. 요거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요놈도 돌이 올라갔습니다. 한밤중에 돌을 올린 거죠. 벌통 뚜껑에 돌이 올라갔습니다. 한밤중에 올라갔지만 현재 입구를 보니까 이와 같고 속 내장은 이와 같습니다. 물론 조건은 똑같습니다. 보시면 격리판, 소초 지어가고 있죠. 그 다음에 밥장. 자, 모든 조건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가 뭘 기다리고 있는지 쉽게 아실 수가 있죠. 자, 금방 열어본 통, 열어본 통입니다. 그죠? 그리고 이 앞전에 열어본 통이 이 통입니다. 자, 여러분은 이 상태에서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굳이, 굳이 제가 통을 열어보지 않아도 되지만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통을 열어봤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이 상태에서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돌이 올라갔지만 이거는 나무가 올라갔죠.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릴 때 돌은 강한 놈이고 나무는 약한 놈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저만의 표시라고 했죠. 여기서는 뭐 다른 걸 할 수가 없으니까. 입구에 보시면 알 수 있죠. 그리고 앞에 보시면 지금 로가비복스와 풀빅산을 넣어줬습니다. 넣어줬는데 지금 다 비었죠. 이 얘기는 급속도로 산란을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앞에 보시면 로가비복스와 풀빅산을 섞은 게 조금씩 남아있지만 이거는 지금 다 비었습니다. 벌세력이 강하다고 표시가 됐고 다 비었고, 강하다고 표시가 되어 있고 다 비었고, 강하다고 표시가 되어 있고 다 비었고, 그렇죠? 자, 강하다고 표시된 벌통은 거의 로가비복스와 풀빅산을 섞은 급수기가 거의 다 비어가죠. 그리고 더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건 이 통의 입구와 이 통의 입구는 전혀 다르다. 이 통에 뭉친 이 정도의 벌량이 안에 어떤 내용인지 보여드렸고, 이 정도의 벌량이 안에 어떤 내용인지 보여드렸습니다. 무조건이 아니라 무조건, 무조건이 아니라 그냥 봉장을, 자기 봉장을 그냥 돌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그런다고 해서 한밤중에 뚜껑을 열어보고 시간이 없는데, 낮에는 여러분들 취미 부업이기 때문에 낮에는 벌을 내금을 하실 수가 없죠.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하면 내가 불필요한 어떠한 에너지, 불필요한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이게 전남 화순에서 우리 벌쟁이님이 가져오신 벌입니다. 자, 이건 단상에서 일자로 쫙 깔았습니다. 앞에 벌 상태 보시면 됩니다. 왜? 여기 있는 공기는 단상에서 있는 벌이 이 층까지 데펴야 됩니다. 이 층에 벌이 없기 때문에. 나와 있는 양이 틀리죠. 굉장히 세력이 가장 강합니다. 그러나 이 층에서 존재를 하는 게 아니라 단상에서 일 층에서 점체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이 층에 빈 공간이 형성되는 겁니다. 그래서 왕대가 있지만 왕대를 제거하지 않고 그대로 집어넣은 거죠. 왜? 이 상태면 분봉이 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기에 이 층에 아니면 뒤쪽 빈 공간에 소비가 들어가겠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우리 전남 화순 벌쟁이님께서 가지고 올라와 주신 벌통입니다. 여기도 입구에 벌이 지금 보시면 벽면을 타고 다니기 시작하죠. 청소를 하고 있다 이 얘기죠. 벌이 그만큼 더 쏟아져 나와야 됩니다. 제 벌통에 비하면 두 배입니다. 현재 두 배인데 제 벌통보다 쏟아, 쏟아, 쏟아져 나오지 않았죠. 왜? 이 통도 단상에 벌을 전부 깔았기 때문에. 그러나 제 통은 단상 앞부분에만 채워져 있고 이 층은 비닐으로 막아서 공기를 잡아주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양이 앞으로 쏟아져 나오는 거죠. 이 벌통은 개상벌이지만 단상에 놓고 쫙 깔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층은 빈 헛개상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안에들이 차고 올라올 수 있게끔, 아까 보시면 벌이 이렇게 타원형을 그리고 매달려 있죠. 이제 여기에 소비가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무작정이 아니라 한 번 봉장을 돌 때마다 한 번쯤 더 관심을 가지시고 물량 보시고 한밤중에 돌 때 벌량 보시고, 그리고 그러다 보면 어느 정도 벌량을 보고, 아, 이거는 현재 내가 소비를 지원해 줘야 되겠구나, 아, 요거는 어젯밤에는 더웠는데 많은 양의 벌이 나와서 벌이 넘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습도로 인해서 야들이 튀어나온 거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벌 키우는 건 내가 키우는 게 아니라 벌과 함께 하는 거라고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오늘 영상은 내금입니다. 내금. 한밤중에 내금, 내금한 그 결과를 여러분들과 함께 봤습니다. 아, 날이 흐립니다. 바람도 있고 그러나 선선하니 좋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